여러분, 오랜만에 날씨가 좋은 날 카메라를 켰어요. 오늘 라미 일하는 restaurant 앞에 공원 크게 있는데 지난번에 분수 나오는 거 보여드렸었죠. 거기 간이 무대를 설치를 하고 작은 음악회 같은 거 한대요. 그래서 라미가 카메라 잊지 말고 가져오라고 <laughs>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저보다 라미가 브이로그에 더 적극적인 것 같죠? 날씨가 좋아서 길 가다 보면 거미줄도 많고 온 세상이 초록색이에요. 카메라에는 지금 거미줄 안 보이죠? 지금 저는 걸어가는 도중에도 계속 거미줄을 끊으면서 가고 <laughs> 있습니다. 선글라스가 뽀개져서 이 모자를 쓰고 가고 있어요. 선글라스 새 거 자꾸 사라고 라미가 그러는데 뭔가 버티고 싶은 <laughs> 이 모자로 여름을 나보려고 합니다. 선글라스 없이. 또 중간에 너무 힘들면 선글라스 살지도 몰라요. 요즘 사스카툰은 이제 다 격리 그런 거 없어졌어요. 마스크 이런 거 다 이제 자유입니다. 근데 쓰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저희도 계속 쓰고 있습니다. 쓰고 있는 편인데 이제는 조금 저도 예전하고 달라진 점이 예전에는 사람이 있건 없건 길에서도 무조건 마스크를 쓰고 있었는데 이제는 사람이 없다 싶으면은 살짝 공기를 마시면서 마스크를 내리고 가다가 사람이 온다! 그럼 얼른 씁니다. 그리고 실내 들어갈 때는 무조건 쓰고 있어요. 안 써도 되는데도 저는 쓰고 있습니다. 제가 아프면 안 되니까요. 여러분들도 그렇죠? 여기는 버스 정류장인데 제가 깜빡했는데 버스 탈 때는 마스크 써야 돼요. 버스 앞에도 전광판이라 그래야 되죠. 거기에 mask required라고 돼 있어요. 마스크 써야 합니다. 지금 버스 정류장 지나고 있어서 생각났어요. 미니 스쿨버스 너무 귀엽죠? 저게 스쿨버스예요. 엄청 귀여워요. 미니 미니. 이렇게 하고 있네요. 보고 있어요. 멋있네요. 라미 쉬는 날 같이 오늘 마지막으로 문 열고 다른 데로 이사하는 빵집에 빵 사러 가고 있어요. 거기가 나이트 오븐이라고 되게 유명하고 맛있는 빵집인데 까눌레랑 크루아상이랑 너무너무 맛있고 자기는 뭐 좋아하지?
나 거기 크로와상 중에 맛있는 거 있는데.
<laughs> 자주 안 가서 이름은 못 외웠지만.
응, 까눌레 맛있어.
맞아, 까눌레 진짜 맛있어요. 그거 사러 가고 있습니다. 그걸 사서 팀이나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한 잔 사고 공원을 갈 겁니다.
공원. 응.
오늘 토요일이라 한적합니다. 캐나다는 이렇게 창문에 선풍기를 돌리는 집이 많아요. 에어컨이 잘 안 되어 있죠? 전기세가 왜 필요 없을까요?
필요 없어서. 에어컨까지는 필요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이렇게 창문에 선풍기 같은 큰 팬을 놓고 공기를 이렇게 대류를 시켜주면은 찬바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네. 네. 아니, 그런데 전기세가 너무 비싸서 그런 건 아닙니까?
아, 그것도 있을 겁니다.
<laughs>
<laughs> 근데 한국이랑 비교하면 전기세 그렇게 비싼 것 같진 않아.
근데 막 하우스 렌트 하면은 폭탄이라는데?
응. 그때는 이제 보일러도 그렇고 퓨는 좀 그렇고.
맞아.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하늘이 맑지요. 구름이 없네요.
거미줄 엄청 많아.
응, 맞아. 카메라에 거미줄이 담긴다면 재밌을 텐데.
그지? 안 당겨요? 이렇게 많은 건 처음인데.
나도. 맞아. 이것도 기후변화의 영향일까?
근데 오늘 너무 맑아서 그럴 수 있어. 이 트럭 뒤에 거미줄 붙어 있는 거야?
여기 트럭에서도 지금 거미줄이 엄청 굵은 게 막 왔다 갔다 하는데 보이십니까?
<laughs> 응. <laughs>
집에 가서 편집할 때 카메라 확대해봐야겠다. 보이나?
이 새소리 들어가지?
새소리는 엄청 들어가지.
응.
이 차 소리도 엄청 들어가지.
그치?
<laughs>
작년에 비해서 새소리도 더 좋은 것 같아. 저기 sprinkling 한다.
네. 시원하겠다.
응.
참새다.
응. 새도 많아, 올해는.
맞아.
예전엔 출근길에는 참새 같은 거 별로 없었는데, 그래. 어우.
오, 시원하다.
응.
스프링클러. 따라해볼까? 재밌는 거.
이거.
<laughs> 요즘 이거 말씀드리면 싫어하시려나?
<laughs> 좋아하실 것 같은데?
좋아하시려나? 원지님 유튜브에 빠져서 살고 있어요. 아, 진짜 원지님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
응.
그죠?
네.
원지님 팬 됐어요.
요즘 그거밖에 안 보잖아.
맞아.
응.
요즘 유튜브 <laughs> 계속 원지님 것만 계속 보고 있어요.
응.
재밌는 거.
재밌는 거.
<laughs>
우리 지금 까눌레 사면 그거 마시는 거.
맛있는 거.
<laughs> 응.
<laughs> 너무 재밌어. 여기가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예쁜 이런 뭐라 그래, 담이라 그래야 되나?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담이 있어요. 아, 나도 담 걸렸는데.
아이고 저런. <laughs> 확실히 브롱코 없나 오늘?
브롱코?
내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차 요즘에.
요즘 라미가 꽂힌 차입니다.
어?
브롱코.
왜 하늘 찍어요?
아, 이게 차 남바 안 가려도 돼서 편하고 집 주소 이런 거 안 적혀 있어서 편하고, 그리고 걸을 때 도로 찍는 거보다 하늘 찍는 게 그래도 더 보기 좋지 않을까?
그러네. 응. 아, 나 하나? 그래?
땅바닥 아스팔트만 보는 거보다.
응, 맞아.
빵집에 왔어요.
킹 스트리트. <laughs> 오늘이 마지막 날.
오늘이 마지막 날, 다른 데로 재오픈.
그렇죠. 넓은데 한 3배 크기. 일단 빵은 4배 더 많이 만들 수 있는.
이렇게 생겼어요.
West. Yes.
원래 이거 빨간색 아니었는데.
아, 외장이? 맞아.
벌써 다 지워버렸나 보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Customer limit 3.
아, 근데 우리 둘이야.
요렇게 이전한다고 되어 있어요. 가실 분들은 여기로 가시면 됩니다.
So we're gonna have three.
Yeah, three caramel
Yeah, three. Okay. What else?
croissant.
Croissant? Okay, the normal croissant. And one savory meat, please. Yeah, how about these ones? Raisin or fruit?
No.
No?
And fruit and cream diamond croissant.
Oh, this is really good.
Yeah.
Yeah, just one of it?
Yeah, that's everything for now.
Okay, one of it.
All right, so I got three canelés, a plain croissant, a savory meat croissant, and a fruit and cream diamond croissant.
Good.
Yes.
Perfect. Thank you. Have a good day.
Thank you. 예.
Yeah.
원래 박스에 줬었는데 박스가 이제 마지막이라 없나 봐요.
응, 마지막이라서. 응.
맛있게 먹으러 공원으로 갈 겁니다.
<laughs>
하하하. 공원에서 마실 커피 사러 왔어요. 맛있는 거.
맛있는 거.
<laughs>
Thank you. Thanks so much. Have a good day. Oh, you really?
공원에 와서 이렇게 자리 잡고 앉았어요.
<laughs>
얘네들 다 먹어볼 거예요. 개미도 이렇게 지나가네요. <laughs> 여기 너무 좋죠? 강변 따라서 이렇게 산책로가 있어서 사람들이 산책도 많이 하고 벤치도 되게 많아요. 안녕.
Hello. <laughs> 착해.
이쁜 멍멍이도 지나갔어요. 여기 있으면 예쁜 멍멍이들을 많이 볼 수 있지요.
우리만 없어.
<laughs> 우리만 멍멍이 없다?
강아지. 응.
아름다운 친구가 저기 가고 있네요. 이렇게 자전거 타고 하이킹하는 분들도 많아요. 요게 plain?
어, plain croissant. 크로상, 크로상?
<laughs> 네, 먹어보십시오.
어려워. 그냥 크로상. 크로상. 예.
어우, 소리.
음.
맛있습니까?
음.
나도. 여기는 물로 손 닦을 수가 없고 하니까 장갑을 끼고 먹습니다. 보트 탄다, 보트.
저거 렌탈이야. 저 아래 가면 빌리는 데 있어요.
응. 다들 어마 애기다. 애기 지나간다.
음.
오.
<laughs>
누워서 타는 이런 자전거도 있어요. 맛있습니다. 역시 여기 크루아상 진짜 맛있어요. 이거.
얘는 밀도 자기네가 빠. 방앗간이 자체적으로 있어. 그 뒤에 방앗간이야. 응?
맛있다.
겉바속촉.
겉바속촉 맞아.
그때 밴쿠버에서 먹었던 거보다 맛있어. 훨씬 바삭바삭해.
그래?
음. 그리고 커.
밴쿠버 것도 맛있었어.
맛있었어.
거긴 크루아상만 전문으로 파는 거야.
음.
날씨 너무 좋죠? 여러분들도 여기로 오세요.
<laughs> 가이드 해드립니다.
가이드 해드립니다. 근데 가이드라고 할 것도 없지 아마.
음. 음.
<laughs> 여긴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말 걸어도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 그냥 small talk 하는 거예요.
음.
나한테 관심 있고 그래서가 아니라 그냥 지나가다가 눈 마주치면 그냥 small talk 하는 거예요.
음. 음.
맞죠?
음.
나도.
음.
여러분, 이게 5,000원?
음.
4점 몇 불이었지?
세금 포함해서 5.1인가 뭐 그래.
그러면 4천 얼마인 거야?
이거 Hershey's S'more Creamicha? 허쉬 초콜릿에 s'more, 그러니까 마시멜로우랑 초콜릿 허쉬스 거 들어간 크리미처.
아까 허쉬 초콜릿 짜는 거 봤는데 펌핑 한 5번 하는데 너무 맛있어요.
음.
캐나다 오면 꼭 먹어야 되는 거.
다음은 고기 들어있는 크로와상, 짭짤한 크로와상, savory 크로와상, 짭짤한 고기 들어간. 음.
예쁘죠? 페스츄리처럼 생겼죠?
음.
근데 이름은 크루아상이라고 되어 있었어요.
음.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 거.
<laughs> 자꾸 원지님 따라해.
음.
맛있어요?
음.
안 짜?
바삭해.
여기 안 짜서 좋아해?
이거 베이컨인데 분명히.
얇은 햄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베이컨이야?
아, 햄 맞는 것 같아요.
햄 같아.
음. 더 바삭해.
고소하다.
이거 똑같이 Hershey's 건데 여름 특선. 이거는 크리미처 아니고 아이스캡, 아이스 카푸치노.
엄청 맛있어요.
엄청 중독성 있지 이거.
얘는 커피 시럽?
음.
그것도 들어가서 엄청 맛있어요.
음.
되게 진해요, 향이. 캐나다 오면 무조건 여름에 아이스캡을 먹어야 됩니다. 아이스 커피도 맛있는데 아이스캡을 드셔야 돼요. 이거 속에 이렇게 크림 들었어요.
음.
이게 뭐지?
음.
무스인가?
짭짤한 게 이거 이 맛이네. COVID로 불황이니 뭐니 해도 잘 되는 데는 가게 넓혀서 가고.
여기는 원래도 매장이 앉아서 먹는 자리는 2개인가 3개밖에 없었고 다들 픽업이라서 내가 생각하기에 Night of는 불황이 없었을 것 같아.
음. 그지?
왜냐면 출근을 안 해도 사람들이 먹기는 하니까 사가서 먹었을 것 같아.
음. 그리고 맛있고.
여러분, 제가 여기를 좋아하는 이유가 까눌레예요. 근데 이게 진짜 제가 한국에서는 까눌레 그렇게 많이 안 먹었거든요. 근데 여기 가면은 꼭 이 까눌레 때문에 가는 거예요. 너무 맛있어요. 향도 너무 좋고.
아,
향이 너무 좋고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탄 설탕.
진짜 진하게 caramelize 된 너무 맛있어요.
촉촉해 이 안쪽은.
이렇게 열심히 먹고 또 집까지 열심히 걸어서 가면 그게 바로 행복 아니겠습니까?
맛있습니다.
맛있는 거 먹고 산책 겸 운동을 하고.
음. 음.
우리 근력 운동을 언제 합니까?
그 카드 오면?
<laughs>
저소득층 카드 오면 <laughs> 학교 가서 해야지.
이거 자벌레라고 합니까?
네.
<laughs>
되게 조그맣다 근데 애긴가 봐요.
초록색이야. 식물 많이 먹었나 봐.
높은 데로 올라가고 싶어가지고.
라미는 곤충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 되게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집에서 bedbug도 bedbug인 거 몰랐을 때 그거 안 죽이고.
나 아니야 그거. <laughs>
이거 벌레 처음 본 벌레네. 라미가 좋아하겠다 했는데 알고 보니 bedbug.
응. <laughs> 이제는 해결했지만.
여기 거미도 되게 많다.
응. 깨끗한 데라 가지고 독 있는 거면 아닌 것 같아.
독은 없겠지? 아무튼 요 자벌레 너무 귀여워요.
<laughs> 본인이 한 군데 돌아다니고 있다는 걸 모르겠지 지금.
못됐어. 그런 생각으로 곤충들을 희롱하다니.
<laughs>
그것은 진정한 사랑인 것인가, 농락인 것인가. <laughs>
열심히 다녀 지금. 에휴 세상에.
이게 그렇게 귀여워?
응.
<laughs>
에휴 세상에 조그만 게 살겠다고. 예쁘다.
여러분, 여기 구스는 많이 봤는데 새끼들은 처음 봤어요.
청둥오리 같다.
대박이죠? 애기들이 있어 세상에. <gasps> 저는 구스는 많이 봤는데 이렇게 애기들을 같이 데리고 다니는 구스는 처음 봤어요. 너무 귀엽죠? 이럴 때 조심해야 되는 게 가까이 가면 사람을 물어요. 본인들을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가까이 가면 안 돼요. 한가로운 geese 가족의 나들이. 오, 길을 건너고 있습니다.
아빠 따라간다.
응, 두 마리는 아빠 결국은 다 따라온다. 이.
응. 한 마리 저 뒤에 있다. 막내 막내 뒤에 있어.
길 건넜다. Jamaican food 먹으러 왔어요.
예.
Jamaican food 먹으러 왔어요.
지도도 있다 여기.
처음이에요. 기대돼요. 소꼬리찜 먹어볼 거예요. 왼쪽은 망고 carrot, 오른쪽은 오렌지 파인애플 주스를 시켰어요.
자마이카 주스.
자메이카 주스. <laughs> 소꼬리찜을 시켰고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요거는 jerke pork?
응.
Jerk pork?
응.
삼겹살? 아니면 돼지고기?
근데 돼지고기인데 jerk chicken 그처럼 양념을 같은 걸 쓰나 봐. 그러니까는
요거는 사이드 추천해준 거 시켰어요. 생선 같은데?
이거 plantain 그 바나나 같이 생겼는데 바나나 아닌 거 있잖아.
<laughs> 아, 그렇구나.
그거 구운 게. 응.
<laughs> 생선인 줄.
이렇게 슬라이스 해가지고 여기 보지, 바나나 같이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응.
그러고 보니까.
응. 바나나는 달지만 이 plantain은 달지 않다. 채소 같다.
이 소꼬리찜은 진짜 너무 부드럽고 진짜 소고기 냄새 뭐 그런 꼬리, 소꼬리에 대한 그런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너무 맛있어요. 콜라겐도 진짜 부드럽게 쫀득해. 이게 쫀득쫀득이에요. 얘는 어떻습니까?
이거 삼겹살인데 부드럽고 삶아서 구운 것처럼 되게 맞아.
촉촉하고.
정확해. 촉촉하고 보들보들하고 소스 맛있어.
그리고 이 채소도 너무 맛있어요.
음. 약간 버터 같은 느낌이 나면서.
그리고 요거는 마탕 같아요.
음. 음.
마탕처럼 되게 부드럽게 쫀득하게 달콤 달큰달큰.
음.
근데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라 그냥 이 plantain의 단맛인 것 같은.
Plantain. 그냥 먹을 땐 몰랐는데 구우니까 맛있네.
맞아. 밥은 팥밥.
음,
건강한 한 끼. 우린 여기를 단골로 삼으려고 합니다.
음.
하하하. 너무 맛있어요.